한국의 음악 그룹 ZEROBASEONE, ZEROBASEONE, 이 유력한 음악 시상식에서 신인상 사관왕을 차지했다. 이 그룹은 성한빈, 김지웅, 장하오, 성매튜, 김태래, 리키, 김규빈, 박건욱, 한유진으로 이루어져 있다. 멜론뮤직어워드, 멜론뮤직어워즈, 엠엠에이 이천이십삼는 이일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개최되었고, ZEROBASEONE은 이 행사에서 올해의 신인, New Artist of the Year를 수상했다. 이로써 ZEROBASEONE은 데뷔한 지 약 사 개월 만에 이천이십삼 K 글로벌 하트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삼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삼 마마 어워즈와 함께 멜론뮤직 어워드에서도 일곱 개의 트로피를 수상하며 대기록을 세웠다. 이는 K-POP 역사상 최단기간에 이뤄진 신인상 사관왕이라는 기록을 수립한 것이다. ZEROBASEONE은 기뻐하는 소감을 전하며 요즘 꿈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 ZEROBASEONE으로 데뷔하고 영상으로만 봤던 시상식에서 무대하게 되고 또 신인상을 받을 수 있어 감사하고 너무 큰 영광이다. 앞으로도 멈추지 않는 ZEROBASEONE이 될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 제로즈 사랑해라고 전했다. 이날 ZEROBASEONE은 순백의 왕자로 변신해 청량한 에너지를 담은 데뷔곡인 블룸, 인블룸 무대를 선보였고, 이어서 기사 콘셉트의 의상으로 상반된 매력을 보여주는 신곡 크러쉬, 가시 무대를 선보였다. 댄스 브레이크를 활용하여 강렬하고 파워풀한 군무를 선보인 것뿐만 아니라 깃발과 방패 등 대규모 소품과 제로즈를 상징하는 파란 장미에 대한 다짐을 담은 영상이 조화를 이루어 퍼포먼스의 몰입도를 극대화했다. 한편 ZEROBASEONE은 지난달 육 일에 발매된 두 번째 미니앨범 Melting Point, Melting Point로 발매 첫 주 동안 이백십삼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하여 더블 밀리언셀러에 등극했다. 그들은 신보 발매와 동시에 전세계 스물여덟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아이튠즈 톱 앨범 차트 정상을 차지하며 일본 오리콘 주간 앨범 랭킹에서도 이 위를 차지하고 중국 큐큐뮤직에서는 골드 배지를 받는 등 글로벌 팬덤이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다.